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서 취임사를 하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물을 마시며 중요한 기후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공약하며 기후변화와 탄소중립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부처 신설로 화석연료 시대에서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와 에너지 정책에 밀려 기후 정책이 힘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AI 3대 강국을 목표로 100조 투자를 공약했습니다. AI 지능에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조직도에서 AI 미래기획수석이 신설되며 기후환경에너지 비서관 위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AI는 에너지 먹는 하마로 불리며 막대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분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후정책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배하고 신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XAI 사례에서 AI와 에너지의 이율 배반적 현상이 드러나며 기후정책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에너지 고속도로 공약은 비판받고 있으며 기업과 공장 이전을 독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